오늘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 주일 예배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교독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예수님의 말씀에 권위를 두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언제나 아멘하셨고 우리에게도 언제나 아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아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말씀을 그대로 믿습니다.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말씀이라고 이렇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 이 말씀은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곧 영이요 생명이라. 예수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영적인 존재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육신을 위해서 밥을 먹지만 영혼을 위해서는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은 우리 영혼을 예, 살리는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죄인은 그 값이 죽는 것이지만 의인은 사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죄인이 의인 되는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죄인을 의롭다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여 죽으러 오셨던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며 그 아들을 통해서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한다는 뜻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남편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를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를 번역한 어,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리 하심이니
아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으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예수라 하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지시하셨고 아들을 낳아서 예수라고 이름을 그렇게 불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의 뜻은 구원자라는 뜻이며 또 한 가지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그 뜻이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셨고 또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죄인과 하나님 사이는 하나 될 수 없기 때문에 의인이 죄인을 위하여 대신 죄값을 갚아주시고 그가 희생하시고 그가 피 흘려 죽으시고 하나님은 그를 다시 의로운 아들을 살리시고 죄인인 우리도 그를 회개하고 그를 믿음으로 성령을 받게 하셔서 의롭다고 그렇게 인정해 주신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이란 예수를 믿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의인이고 그를 의롭다고 믿는 자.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 당신은 사람으로 오셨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약속으로 오신 그분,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분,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분. 갈라디아 사 장은 그분의 오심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다는 겁니다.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서 나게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율법 아래로 오셔야 율법에 정죄된 사람들을, 죄인들을 의롭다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 아래서는 모두 다 죄인이기 때문에, 율법은 죄와 사망의 법이기 때문에, 죄로 인해서 죽는 법이기 때문에 그 법이 요구하는 죄인들의 죽음을 대신 죽으려고 의로우신 분이 죄인이 죽는 죽음을 죽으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여자에게서 나셨고 율법 아래서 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를 율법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우리로 예, 종의 예, 신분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을 바꿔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율법 아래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서 나게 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 밑에는 다 죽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율법이 요구하는 죽음을 율법 밑으로 오시니까 그가 죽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살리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그를 죽였지만 하나님은 그를 살리셨다. 너희가 죽인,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로운 자를 살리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영생으로, 죄인은 영벌로, 죄인은 벌을, 영원히 벌을 받는 것이며 의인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시는 하나님 나라에는 다시는 죽음이 없고 다시는 아픔이 없고 다시는 눈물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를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이 세상은 항상 염려가 있는 것이고 걱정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모두 다 죄인만 있고 의인이 없으며 죄인은 반드시 죽는 날이 오는 것이라고 말씀한 겁니다. 마귀는 이 세상 임금이며 사망, 에, 사망의 주관자, 사망의 권세를 가진 자, 어둠의 주관자, 사망 권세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니까 마귀의 정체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이 이르매 어둠이 이기지 못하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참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를 어둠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빛이 오기 전까지는 어둠은 어둠은 계속해서 이 세상 임금으로서 마귀는 사람들을 너 죄인이야, 그래서 너는 죽는 거야, 이렇게 죄와 죽음을 가지고 위협했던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들이 오셔서 대신 죽으시고 율법이 원하는 요구하는 죽음을 그가 대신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너는 이제 자유하라. 내가 너의 죄값을 갚았다. 내 피로 너를 샀으니 너는 내 것이라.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지명하였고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 너를 붙들어 주리라. 이렇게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도 예수님께서 오시면 이제 두려워하는 자들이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죽게 된 자들이 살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사랑을 아들을 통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자기 아들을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러 오신 거예요. 우리의 죄 문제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서는 아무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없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는 의인이 없어요. 한 사람도 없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게 되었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는 겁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용서라는 말과 같습니다. 나는 용서받았네. 주 예수의 흘린 보배로운 피로써 용납되고 정죄함 없네. 신실하신 아버지 사랑으로 온 세상 구주 창조주께 나아갈 때 두려움 전혀 없네.
아멘.
주께 예배 드릴 때에 찬송과 평안 있네.
아멘.
하나님께 예배 드린 사람은 평안이 있습니다. 예, 마리아에게 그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천마디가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하라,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라는 겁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았더라.
아멘.
노아가 은혜 받고 그 가족이 다 구원받은 거예요. 그와 그의 가족 여덟 식구가 구원받은 겁니다. 은혜 받으면 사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인을 <clears throat> 죄인과 함께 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
의인 열 사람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했다고 말하잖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의인과 죄인을 함께 멸하시려 하십니까? 그러니까 계속해서 변론하잖아요. 오십 명만 있다면, 사십오 명만 있다면, 삼십 명만 있다면 계속해서 줄여가지고, 그럼 마지막으로 열 명만 있다면, 그러니까 열 명만 있어도 내가 멸하지 않겠다. 열 명이 없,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받은 겁니다. 의인은 없나니 열 명은 고사하고 한 명도 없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는 의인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의로우신 분이 오셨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 그는 의로우신 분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의인이 죽었다가 사, 의인을 살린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만은 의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이 말하는 겁니다. 그는 죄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서에도 예수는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으셨지만 그에게는 죄가 없으시니라 그러잖아요. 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 아들 예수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독생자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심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하나님은 그 아들을 보내실 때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주셔서 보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에는 천사와 예수님을 비교하는 겁니다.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나님께서 천사에게 아들이라고 하신 적이 있느냐? 그러나 예수를 보낼 때는, 예, 아들을 보낼 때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름을 그에게 주셔서 구별하여 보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 기도를 가르쳐달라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먼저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마귀는 땅에 떨어뜨렸지만 예수님은 그 이름을 지극히 예, 귀하게 하나님 이름에 영광을 돌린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오셔서 그가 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성자 하나님이셨지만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이 동등하시지만 동등됨을 여기 그 그렇게 동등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 이름을 부르면 누구나 구원받는 거라고 요한, 요엘서 이 장 삼십팔 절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겁니다. 그분이 오시면, 그분이 주의 이름으로 오시기 때문에 그분의 이름을 부르면 그는 구원자로 오시기 때문에 그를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으리라. 예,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에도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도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으리라. 주의 이름은 아까 마태복음에서 말씀한 것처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셨잖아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 예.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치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예수라 하니라.
아,
예수라 하니라. 예. 혼례가 가나에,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었어요. 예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예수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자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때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위해서 오셨고 부활을 위해서 오셨어요.
그가 죽었다가 살아나면 우리가 구원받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밥을 먹어서 사는 게 아니고 예수를 먹어야 사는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예수를 먹어야 산다. 내 살을 먹어야 살고 내 피를 마셔야 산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며 내 피는 참된 음료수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밥을 먹거나 물을 마셔서 영원히 살 수는 없다는 겁니다. 죄인은 밥으로 사는 게 아니고 물 먹어서 사는 게 아니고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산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를 하나님이 보낸 약속으로 그 구원자로 그리스도로 믿어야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람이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겁니다. 사람이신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우리의 진짜 믿음이에요. 이것을 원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잖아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셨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예레미야나 엘리야나 세례요한과 같은 선지자 중에 한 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또다시 묻잖아요. 그때 베드로가 대답하잖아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이렇게 대답할 때 바요나 시몬아, 너는 복이 있다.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은 교회를 통해서 예, 이 복음이 전해지고 <clears throat> 이 복음이 전해지면 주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하러 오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예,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과 그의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들 구원하시는 분이에요. 이 말씀이 예수를 하나님 보내신 자로 믿는 자를 구원해 주시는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마지막 하나님은 심판하는데 뭘로 심판하냐면 예수를, 내가 보낸 예수를, 내 아들을 너희가 아들로 대우했느냐? 그를 의로운 자로, 그를 그리스도로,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로 너희가 믿었느냐? 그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았느냐? 이것이 심판의 기준이에요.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지 않고 심판을 아들에게 맡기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인자됨을 인하여 자기를 낮추시잖아요. 죽기까지, 아버지의 뜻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어요. 아멘. 죽으라는 말씀에 아멘하고 죽잖아요. 그러니까 심판하는 권한을 아들에게 맡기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잖아요. 내가 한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에 권위를 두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아버지 말씀과 하나님 아버지 말씀과 똑같이 그렇게 권위를 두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오늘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말하잖아요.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그대로 하라 이렇게 하잖아요.
아멘.
왜냐하면 마리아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알잖아요. 마리아는 알잖아요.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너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다. 그래서 너 평안하고 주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너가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나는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시, 아들이시다. 그는 왕이 나신다. 네. 지극히 큰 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는 알잖아요. 예수가 누군지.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이 포도주를 만들 분은 없어요. 이 세상에는 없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하시는 건데요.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예수님은, 마리아는 예수님이 하늘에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지금 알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나이다. 그러니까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때가 되어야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직 예수님이 죽을 때가 아닌, 아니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포도주는요, 성찬 때 사용되잖아요. 예, 내 피를 마셔라. 이것은 내 피다 그러잖아요. 언약의 피다. 새 언약의 피라는 겁니다. 옛 언약이 아닌 새 언약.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새 언약, 새 계명을 너에게 주니 서로 사랑하라 그러잖아요. 어떻게 사랑할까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은요, 죄인을 위하여 의인이 대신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를 믿으면 사는 거예요. 이 사랑은요, 이 복음을 전해주는 겁니다. 사랑은 전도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는 겁니다. 예. 지혜로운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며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사람은 하늘에서 별과 같이 영원히 비추리라 그러잖아요. 다니엘서 십 장 삼 절에. 이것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고 부활하시면 그가 하늘로 가시고 영광 받으시고 성령을 보내시면 성령 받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해주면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게 된다, 살게 된다는 겁니다. 정말 사랑은요, 복음 전하는 것이 가장 큰 사랑이에요. 사랑은 살리는 거잖아요. 뭘로 살려요? 복음 전하는 것이에요. 그게 지상 명령이잖아요. 너희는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때를 어떤지 뭐든지 항상 복음 전하는 일을 힘쓰라는 겁니다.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는 겁니다. 물어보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냐? 그러면 이렇게 하라. 베드로 그러잖아요. 어떻게 구원받나요? 이렇게 하라. 어떻게 해요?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성령을 받는다. 그러면 성령을 받으면 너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
아멘.
성령 받으면 영원히 함께 하셔요.
아멘.
그러니까 성령 받으려면요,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 돼요. 믿고 세례를 받으면 구원을 받고 믿지 않으면 정죄를 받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 이렇게 예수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너에게 무슨 말씀하시는지 그대로 하라 이렇게 지시했고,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난지 알지 못하되 물통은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주고 나 취한 후에 낮은 것을